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다함, 짤함, 덜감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짤함과 덜감은 다른 글에서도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다, 모두라는 뜻의 함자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림을 보시면서 지금까지 성경 해자를 따라오신 분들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언덕이 보이죠? 언덕에, 자, 십자가 위에, 그죠? 누구가 달리셨다가 이렇게 구부러지시면서 못이 박히고 갈고리 같은데 못이 박히시면서 죽으시고, 자, 그분이 이제 피를 흘리신 게 보이시죠? 자, 그리고 죽으셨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십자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다. 화살에 찔리듯이 하나님께서 화살을 쏘셔서 관역을 삼으시고 그분을 죽게 만드셨다. 피를 흘리고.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다 양 같아서, 다함이 나옵니다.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갈 길로 갈 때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가 나옵니다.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가 찔리시는 것은 우리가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갈 길로 갔기 때문입니다. 그죠? 자, 그 모습이 보입니까? 그때 어떻게 하면 그분이 창에 옆구리가 찔리 죽으셨을 때, 징계를 받아 죽으셨을 때 이분이 창에 옆구리가 찔리시면서 돌아가셨다. 자, 그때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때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다 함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분이 보면 여기 보면 집엄자가 보이지요. 집엄자가 보입니다. 집 성막을 이루셨을 때에 그분이 입에서 말을 하시죠. 분향단처럼 말씀을 하시죠. 그 분향단처럼 말씀하실 때 그 향이 뭡니까? 예, 소금을 섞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짤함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으시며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시면서 영혼이 떠나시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뜻지자가 되죠. 뜻을 이루시면서 영혼이 떠나셨다, 덜어지셨다, 나누어지셨다는 거죠. 줄어들었다는 거죠. 자, 덜감자가 됩니다. 자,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언덕도 보시면 되겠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분, 화살에 찔리시듯이 수족이 찔려서 죽으시면서, 창에 옆구리가 찔리시면서 죽으시면서 하나님께 기쁘신 뜻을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죄를 담당하시고, 다 각기 제 갈 길로 간 사람들 그들의 죄를 담당하시고 하나님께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부르짖으시고 죽으시는 예수님의 이 글자에서 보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것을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신 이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시죠. 예수님이 자기 땅에 오셨습니다. 흑토자가 여러 보입니다. 그죠? 자, 골고다 언덕에서 대적들에 에워싸고 개 같은, 자, 여기 개술자가 보이죠. 개술자.
개와 같은 자들이 나를 에워싸고 수족을 찌릅니다. 자, 그래서 화살이 나오는 것입니다. 화살이 찌를 시 수족을 내 찌릅니다. 그들이 창을 옆구리로 찌릅니다. 그리고 그들이 창과 화살과 같은 모욕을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화살을 찌듯 수족을 찌르고 십자가에 달고 피를 흘리고 죽게 하였습니다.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자, 거기 보입니까? 성막의 열폭의 휘장처럼 그분이 달리셨습니다. 성막이 보이죠? 그분이 분향단처럼 부르짖는 것이 보이지죠? 성막과 분향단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대제사장도 예수 그리스도고 그 제물도 피를 흘리는 제물도 예수 그리스도가 되고 거기 나오는 그 떡상도 예수 그리스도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메노라죠. 예, 그 등잔대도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성전을 헐고 3일 만에 짓는 자여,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내려와서 믿게 하라 하고 모두 다 비웃었다. 비웃으며 조롱하였다. 악을 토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흑과 같은 사람이 옆에서 말을 하는 거죠. 흑토자와 토할 토자가 보이죠. 그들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고 수족을 그 화살에 찌르듯이 수족을 찔렀던 자들이 뭘 합니까? 모두 다 비웃으며 조롱하였다. 그래서 모두 이런 뜻이 됩니다. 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창과 화살과 칼과 같은 비방을 하였다. 모두 대적에게 모든 대적에게 욕을 당한다. 모두가 욕을 당하게 하였다 이런 거죠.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온 땅에 덮을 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임재하셨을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그 내용의 뜻이 이런 뜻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바산의 힘센 소들의 입을 벌리며 찢음이 부르짖는 사자와 같습니다. 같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나는 물같이 같다는 뜻이 있죠. 밀랍같이 같다는 뜻이 있습니다. 내 속에서 녹았습니다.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습니다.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습니다. 자, 언덕에 있는 무덤에 그 돌로 싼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아 주십시오. 번개와 화살을 날려 대적을 흩어 주십시오. 나의 생명을 개의 새요. 개술자죠. 개술자가 보입니까? 창을 들고 있는 이 사람들이 개와 같은 존재라는 거죠. 나를 찌르는 자들이 개와 같은 존재라는 거죠. 구원하여 주십시오. 당신께서 나에게 화살을 쏘서 손으로 누르심으로 진액이 빠져나갑니다. 아버지, 나를 과녁으로 삼지 마시고 대적에게 화살을 날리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른손으로 구원하여 주셔서 내가 대적에게 화살을 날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이 보이십니까? 자, 그릇에 그때 그릇에 가득 찬 차다 충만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신포도주를 해면에 적셔 받으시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자, 그분이 하나님께 기쁘신 뜻을 성취할 때에 그분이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그분이 운명하시게 되는 거죠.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시고 기쁘신 뜻을 그의 손으로 성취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의 날이 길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 다 각기 제 갈 길로, 다 각기 제 갈 길로 가는 그 백성들, 자기를 창으로 찌르고 화살로 찌르듯이 수족을 찔러 죽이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고 구부러지게 만드는 사람, 피 흘리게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영혼을 그들의 죄를 담당하시고 모두 담당하시고 그분이 돌아가셨다는 거죠. 그죠? 그때 그분이 통곡과 눈물로 간구하셨습니다. 자, 이게 눈물이 뭡니까? 짭짭하지요. 그죠? 자, 우리가 보통 소금을 제사를 지낼 때 뿌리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 그분의 눈물이고 그분의 땀인 것이죠. 자, 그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소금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이 나라와 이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우리가 눈물을 흘리는 것이 소금의 역할을 한 것입니다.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땅에 밟히는 것이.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땅에 밟히는 자가 될 뿐입니다. 영혼이 떠나가셨습니다. 덜 감자가 되죠. 땅이 진동하고 산의 터가 요동하였다. 느끼다, 감지하다는 것. 땅이 흔들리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였다는 것이죠. 오른손을 구원받아 부활하시 하늘에 오르셨습니다. 사망의 줄, 스올의 줄이 끊어졌지요. 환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끊어졌지요. 그래서 이것을 관을 묶는 끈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모두여, 다 모두여 이런 뜻이죠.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땅의 모든 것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할 것이다. 두루 미치다. 모두 다 이런 거죠. 자, 이분이 하나님 우편에 올라가셨을 때 영광을 받으셨을 때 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모든 자손이여 돌아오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너희들이 모든 나라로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라고 말씀하고 있죠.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이심이로다. 천하의 왕이 되셨다는 거죠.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들이 먹고 경배할 것이다. 자, 모든 자들아 하나님을 경배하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가 찔리시고 그가 기도하시고 그 성막에서 부르짖는 분향단처럼 부르짖으셨을 때에 우리의 모든 죄를 사시고 다 각기 제 갈 길로 가는 자들을 구원하여 주셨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모든 율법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가 천대까지 은혜를 받게 되고 그가 찔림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